제가 오늘은 또 재밌는 걸 갖고 왔는데, 제가 이제 해외 나선 영상 같은 걸 되게 많이 봐요. 조합도 따오고 재밌는 것들이 있으면 가져오려고 하고 하는데, 영상 보다가 재밌는 걸 찾아가지고 베이스는 한운 조합이에요. 한운 조합 세팅을 해보겠습니다. 카베. 한운 카베 뭔가 기묘. <laughs> 카베부터가 재밌네요. 카베 키워볼 수 있는 건가? 아쉽지만 청로 카베일 리는 없잖아. 카베 조합 아니고 오늘 보여드릴 재밌는 거 번분 카즈하 카푸안피라는 조합이거든요. 푸리나 한운 피스를 사용하고 여기에다가 메인 딜러로 카즈하를 넣어서 카즈하가 번분 쿨을 계속 돌려서 무한 낙공을 찍는 거야 그냥. 근데 이게 그냥 단순히 예능 조합일 것 같은데 왜 센지 이유를 알 수가 없거든요. 근데 그냥 실전이야.
등장! 반짝이는 순간! 아녀의 환상! 자, 바람에 춤추는 날개를.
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. 바람을 타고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.
짜잔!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! 산재의 이름. 바람과 함께 구름이.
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. 일어나라.
번분을 돌리면서 이 쿨을 계속 초기화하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이 쿨이 초기화되죠. 그래서 그냥 이걸로 카즈하가 낙공을 계속 찍는 거야 그냥. 비는 시간 동안은 한운 걸로 낙공 찍고 2쿨 돌리면 2 찍고 이런 식으로 2가 계속 돌죠. 이거 제가 계속 그냥 낙공만 찍는 것처럼 보이는데 중간중간에 2가 계속 돌아요 그냥. 이들이 잘 뜨냐고? 이들이 잘 떠. 근데 그냥 진짜 소즈하 하는 거야 소즈하. <laughs> 제가 되게 뭐 세팅 세고 빡세게 돼 있을 것 같잖아요. 카즈하, 명함, 한운, 1돌. 1돌 필요 없어요. EQ만 박을 수 있으면 돼. 명함이면 되고. 푸리나 하나 2돌인데 유튜브에서 봤을 땐 약팔인 줄 알았는데 실전성 있나요? 보여드렸잖아요 방금. 나선 12층 그냥 박살내잖아. 제가 뭐 세팅을 약팔이 세팅을 갖고 왔으면 모르겠는데 그냥 카즈하한테 범부만 맞춰주면 돼요. 전반? 전반 대충 한 40초 안쪽으로 끝나요. 30초에서 40초 사이로 끝나. 약팔이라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서약을 들었는데, 베스트 세팅은 제가 이제 계속 해봤어요. 깎아봤는데 원마가 좋을까 공격력이 좋을까 계속 이거저거 해봤는데 개인 체감상으로는 그냥 공바치하고 회광 드는 게 제일 셌던 것 같아요. 낙공 찍을 때 한운 버프 들어가는 게 이거 딜 세팅을 해야 한운 버프가 영향이 커지잖아. 그냥 각청 세팅 그대로 갖고 오면 돼. 세팅을 고민할 것도 없이 그냥 각청이 들고 있는 거 다 뺏어오면 돼요. 나머지 4개는 각청이 들고 있는 거 다 뺏어오고 여기만 바람원소 피해 들면 돼. 아, 청이가 눈물을 흘릴 수 있는데 무기 그냥 이렇게 회광 들고 회광 들면 더 빨라져. 진짜 한운이 해줄 수 있는 게 너무 많다니까. 이 조합의 최고 장점은 그냥 재밌다 재밌다.
베넷 넣으면 안 되죠. 번분 자체가 과부하, 감전, 초전도, 만개 요거 터트려야 돼요. 그래서 번개 캐릭터가 무조건 들어가야 돼. 저 자리에는 딴 게 들어가면 쿨감이 안 되니까. 한운 청록이냐고요? 아니요, 한운 지난날 들었는데 그냥 아무나 들었어요 그냥. 심지어 이거 청록도 아니야. 청록 들면 더 세지겠지. 피슬 미코로 대체 가능? 이 조합이 좋은 게 뭐냐면 여기에다가 그냥 넣고 싶은 거 아무거나 넣어도 돌아가. <laughs> 카즈하, 푸리나, 한운, 미코 이런 거에도 돌아가고 심지어 라이덴도 돼. 각청을 넣자고? 각청은 안 되지. 저 조합에 들어갈 수 있는 게 북두, 시노부, 미코, 피슬, 라이덴. 번개 부착이 지속적으로 가능해야지. 그치, 번개를 확산시킬 수 있어야 되니까. 지속 번개가 가능한 애들만 되는 거지. 번개 싸기가 필요하다는 거지. 이게 라이덴이야. 이쿨 줄어드는 거 보여? <laughs> 이쿨이 그냥 어? 무한으로 줄어든다고. 쿨 봐, 쿨 2. 점프 한번 뛰면 쿨 초기화. 내려 찍고 점프 뛰면 또 초기화. 계속 찍는 거야 그냥. <laughs> 개꿀잼이라니까. 한운 명함 되냐고요? 네, 명함 상관없어요. 1돌판 어차피 방금 제가 한 거에서 아무 역할도 못했어요. 제가 이 한 번밖에 안 썼잖아요. 맞아. 원충도 잘 돌아. 심지어 조합이. 아까 제가 처음에 보여드린 것처럼 조합을 이렇게 짜시면 카즈하, 푸리나, 한운 P3잖아. 그래서 P3 원충도 땜빵 해주니까 원충도 잘 돌아요. 거기에다가 카즈하 궁이 좀 중요할 수 있는데 카즈하 궁 한운 때문에 한운이 원충 넣어주니까 궁도 잘 돌고 심지어 카즈하가 1돌인 사람들은 2 더 많이 찍을 수 있고. 그리고 이제 나는 푸리나가 없는데? 푸리나가 되게 중요해 보이잖아. 푸리나가 없는데 저는 못해요? 할 수 있어요. 많은 사람도 있겠지만 나이다 2돌한 사람도 있을 거고 한운 뽑은 사람들도 있을 텐데 이번에 얘 들어있잖아. 얘 들고도 할 수 있어요. 대신에 이거는 파루잔이 풀돌이어야 되니까 그건 좀 단점이 있긴 한데 카즈하, 파루잔, 뭐 행추, 시노부 이런 거. 근데 이제 이렇게 하면 좀 다 확실히 푸리나가 들어가는 거에 비해서는 많이 아쉬운데 딜이 좀 많이 빠져요.
고화신비 번개의 힘으로 정차 갖고 가서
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. 일어나라.
열어! 애군 타파!
바람을 타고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
유호!
일어나라.
진리는 돌고 도는 법! 방해하지 마! 똑바로 서야 할걸? 후회도 늦었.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. 열어!
일어나라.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.
즉시 성급! 번개의 힘으로 광풍의 기억!
바람을 타고
그러니까 일단 기본 조합은 이거예요. 기본 조합은 한운에서 베리에이션이 된 거니까 한운 조합이잖아. 한운 조합. 기본 세팅을 얘기해드리면 카즈하, 푸리나, 한운, 시노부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, 카즈하는 그냥 번분 공바치 딜 세팅이죠. 딜 세팅. 이 딜 세팅 해주는 게 제일 좋은 것 같고, 푸리나는 뭐 여러분들 하듯이 세팅하면 되고, 뭐 여기에 원래는 시노부가 아니라 P3지. 카즈하, 푸리나, 한운, P3 원래 조합인데, 한운 같은 경우에는 P3랑 푸리나가 감전이잖아. 감전이니까 동시에 내각이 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얘는 무조건 가능하면 청록 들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고점을 찍고 싶으면. 난 P3는 뭐 여러분들 알듯이 기본 세팅 해주시면 되고, 이게 첫 번째 조합. 그 다음 이제 저는 한운이 없는데요? 그러면 카즈하랑 푸리나, 한운 자리에 파6 들어가면 돼요. 아 근데 제가 해보긴 해봤는데 뭔가 느낌상 딜은 얘가 더 센 것 같아. 이게 재미는 재밌거든요? 얘는 좀 더 재미. 이가 무한으로 돌진 않아요. 무한으로 돌진 않아서 비는 시간에 얘는 낙공을 계속 찍을 수 있다 보니까 재미는 얘가 좀 더 재밌는 것 같고, 근데 파6이 들어갔을 때 딜은 좀 더 센 것 같아. 당연히 이제 여기에 한운이 빠지고 파로장이 들어갔으니까 힐러가 부족하죠. 그래서 여기에는 시노부가 들어가야 돼요. 이 피슬 자리는 라이덴, 미코, 북두 다 가능해요. 번개를 뿌려줄 수 있는 캐릭터면 다 가능해. 그래서 카즈하가 회광 같은 거 들 거니까 시노부는 웬만하면 서약 있는 사람들은 카즈하가 회광 들고 시노부가 서약 들고 이런 식으로 세팅하면 될 것 같고, 한운 없는 건 대체가 되는데 제 생각에는 푸리나 없는 거는 조금 대체가 안 되는 것 같아요. 굳이 한다고 하면 이렇게 할 수는 있는데 이거는 사실 좀 추천하고 싶진 않고 이 두 개 중에 하나 할 수 있는 사람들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따라하고 싶은데 뉴비를 위해서 강철 벌침도 보여주세요. 강철 벌침 오케이 확인. 카자 강철 벌침으로 해달라고. 근데 벌침이 내가 이걸로 해봤어 님들. 이게 왜 되는지 진짜 이해가 안 돼서 내가 이거 끼고 해봤거든? 이거 끼고 해도 돼. 봐봐. 무인검이야 이거. 무인검 1렙이야. 근데 이게 나선 클리어 스펙이 돼 그냥. 아, 물론 이제 뭐 그냥 푸리나 혼자 하면 되는 거 아니냐 하면 할 말 없는데 그래도 1렙 무인검 들고 된다는 게 어디야. 진짜 왜 센지 이유는 저도 몰라요. 그냥 돼요. <laughs> 어? 1렙 무인검이라고 이거. 심지어 제가 지금 얘 한운이 청록도 안 들었거든요. 여러분들이 만약에 한운 청록 들고 하면 더 세질 거고, 아니 1렙 무인검이라고 님들 이거. <laughs> 1렙 무인검인데 전반 1분 컷이 난다니까? 카자 말고 딴 애는 못 쓰냐고요? 카자의 의미가 있는 거라 딴 애 쓰면 의미가 없죠. 리사도 한번 해볼까? 15초? 어 기네? 카자, 푸리나, 한운, 리사. 한운 때문에 진짜 별 캐릭터를 다 쓴다.
짜잔! 온 세상을 따뜻하게!
어서 항복하는 게 어때? 자, 바람에 춤추는 날개로다.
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. 자유롭게.
등장! 반짝이는 순간! 도망치지 말라고. 찌릿찌릿. 자, 바람과 함께 구름이.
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. 바람을 타고.
아, 범분 한운. 이제 범분 한운 메인딜까지 나오는 거야. 범분 한운 메인딜도 해보자. 안 될 거 없지 뭐. 오히려 그게 더 재밌을 수도 있겠다. 근데 전 1돌이니까. 아, 근데 살짝 느려. 그지? 이거 뭔가 나도 느낌이 온다 이건. 야, 쿨이 줄어드는 게 내 눈으로 보여. 되긴 된다. 되긴 돼. 아, 근데 확실히 되긴 되는데 이 쿨이 너무 길어가지고 줄여도 길다. 좋긴 해. 아, 그래도 안 된다. 그냥 카즈하가 답이다.